이월 십이일 월요일 덴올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고용노동부가 청년 일자리 도약장려금 사업을 시작합니다. 해당 사업은 만 십오 세에서 서른네 세 청년을 신규 채용 후 고용을 유지한 기업에 인건비를 지원하는 내용입니다. 오 인 미만 치과도 지식서비스 산업 업종으로 분류돼 참여가 가능합니다. 청년 일 인당 월 최대 육십만 원씩 일 년간 지원하며 최초 채용 후 이 년 근속 시 사백팔십만 원을 일시 지급해 이 년간 최대 천이백만 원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정부가 비대면 진료를 확대하는 가운데 치과의 특수성을 고려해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는 제언이 나왔습니다. 지난 육 일 치협 치과의료정책연구원이 발행한 자료에 따르면 치과에서 시행된 비대면 진료 중 치은염 및 치주질환과 치아 얼굴 이상이 전체 육십 퍼센트를 차지해 대면 진료와 차이를 보였습니다. 전문가들은 구강질환은 상담만으로는 한계가 있기 때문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양천구 치과의사회가 지난 이 일 제삼십칠 차 정기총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정기총회에서는 지난 회기 회무 및 재무보고 등이 이견 없이 통과됐습니다. 아울러 임원 개선을 통해 최준규 부회장을 신임 회장으로 추대했으며 윤일권, 최인곤 부회장, 박세환 총무이사를 각각 선출했습니다. 경희대학교 치과대학 보존학교실이 지난 삼 일 신년회를 개최했습니다. 전문의 시험이 끝나고 치러진 이날 신년회에는 시험에 합격한 일곱 명의 전공의를 비롯해 약 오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일 부에서는 증례 발표가 이뤄졌으며 이 부에서는 원로 교수들의 신년 덕담과 전공의 수료 기념패를 증정했습니다. 울산 동구에 위치한 스타치과의원이 자선치료비 후원금을 전달했습니다. 지난 칠 일 조영훈 스타치과 원장은 울산대학교 병원에서 치료 중인 어려운 환자들의 치료비로 사용해달라며 기금을 전달했습니다. 청주연치과의원이 초록우산어린이재단 충북지역본부에 후원금 이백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이날 후원금은 지난해 치과를 내원한 환자 서른네 명의 기금을 합쳐 마련됐습니다. 후원금은 청주시 저소득 가정에게 전달될 예정입니다.
사과나무 의료재단이 사과나무 어린이 문화 강좌를 지난달 이십칠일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웅진 북클럽 연계도서 이를 닦아요라는 책을 통해 어린이의 올바른 구강건강 및 관리 방법을 알아보는 등 맞춤 참여형 체험 프로그램으로 운영됐습니다. 제주시 서부보건소가 지난 일월부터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을 대상으로 불소 도포 및 스케일링 무료 서비스를 시행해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보건소는 구강보건사업의 일환으로 구강보건실 운영, 학교 구강보건실 운영 등 다양한 사업도 펼치고 있습니다. 증평군 보건소가 찾아가는 이동순회 진료사업을 운영해 주민들로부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해당 사업은 의료기관을 이용하기 어려운 의료 취약지의 마을 경로당으로 찾아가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는 내용입니다. 지난달 이십오일부터 시작된 이동순회 진료에서는 다양한 의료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거창군 보건소가 오는 이십구일까지 저소득층 어르신과 중증장애인을 대상으로 틀니, 임플란트 지원 사업 신청을 받습니다. 이번 사업은 어르신들과 중증장애인을 대상으로 틀니와 임플란트 시술 시 발생하는 본인 부담금과 비급여 시술비 등을 지원하는 내용입니다. 중증장애인에게는 보철, 레진 치료비도 추가 지원됩니다. 빛고을 전남대학교 병원이 지난 오일 개원 십 주년을 맞아 기념식을 개최했습니다. 행사에는 조진형 전남대 치과병원장을 비롯해 정신 전남대 병원장 등 주요 인사 및 직원 등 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정신 전남대병원장은 빛고을 전남대병원의 발전을 위해 함께 고민하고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줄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가 의료용 착용형 로봇 등 마흔두 개 품목의 분류를 신설하고 엑스선 촬영 장치 등 여덟 개 품목의 등급을 하향 조정하는 것을 주요 내용으로 하는 의료기기 품목 및 품목별 등급에 관한 규정 개정안을 칠 일 행정 예고했습니다. 이번에 의료기기로 지정되는 의료용 착용형 로봇은 센서, 모터 등 신기술을 적용한 것으로 몸에 착용해 상실된 운동 기능을 보조하거나 대체하는 기능을 합니다.
덴올뉴스는 치과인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경조사, 인사동정, 봉사활동, 각종 행사 소식 등 치과계에 공유할 어떠한 소식도 좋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메일이나 전화, 카카오톡 채널에 제보해 주시면 덴올뉴스에 반영 가능하고 우수 제보자에겐 소정의 상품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덴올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곰탕은 팔천 원.
특곰탕은 만 원?
특곰탕은 뭐가 다른겨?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임플란트 하면 좋은겨?
아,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오스템 임플란트.